오늘은 광명의 강영, 광명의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언제나 스스로 길이니 오고 가고 스스로 여의지 않고 언제나 스스로 집이니 머물고 떠나고 스스로 여의지 않고 언제나 스스로 세상이니 이승도 저승도 스스로 노닐고 언제나 스스로 삶이니 중생도 부처도 스스로 즐기구나. 아십니까? 눈썹들을 벌럭이니 우단 바라남발하고 콧구멍을 벌렁이니 많이 보주 쏟아지구나. 하. 우리 본불 제자 한 분께서 이 영웅에게 묻기를 저 극락암 옛날에 이제 지금은 열반하셨습니다. 저 통도사 영축산 바로 위에 통도사 통도사 위에 여러 암자가 있습니다마는 그 중에 극락암에 경봉 큰 스님이 계셨는데 누구든지 극락암에 찾아오면은 이 극락에 극락암에 오는 길이 없는데 그대는 어떤 길을 밟고 왔는고 하고 오는 사람들마다 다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본불 제자님이 그 당시에 한번 그러니까 벌써 한 삼십여 년 전에 찾아갔더니 이 극락에는 길이 없는데 그대는 어떤 길을 밟아왔는고 큰 스님께서 그렇게 물으실 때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영응 스님께서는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하고 물어왔기에 그렇다면 그때 경공 큰스님께서 바로 본불님에게 묻듯이 제게 그렇게 똑같이 한번 물어보십시오 했더니 그 본불님이 극락에는 길이 없는데 스님은 어느 길을 밟고 왔습니까? 하고 묻기에 내가 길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한 이 년 전에 공부하는 중에 어떤 우리나라에서 자칭 최고라는 도인 스님이 서울에 가는 길을 바로, 물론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바로 길을 알아야 서울에 도착할 수 있다. 즉 부처님 법을 바로 알아야만이 부처가 될 수 있다. 팔만 사천 법을 설하신 그 법 중에서 어떤 것이 참으로 부처가 되는 기, 소중한 길인가 에 대해서 물어왔기에 또한 서울로 가는 길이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그 길은 다 그림자 길이고 바로 내가 길이니라. 내가 길일 뿐 아니라 내가 바로 서울이니라. 내가 바로 서울인데 다시 길을 찾을 필요가 없느니라 고 대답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나로서 따로 내가 없고 또한 내가 나뿐이기 때문에 내가 다일 수밖에 없어서 내가 바로 반야요 바라밀이요, 내가 바로 극락이요 아미타 부처요, 내가 바로 진리요 도요 연기요 중도요 성불이요 복불이요, 내가 바로 집이요 영원히 멸할 수 없는 집이요 안락처요, 내가 바로 불생불멸의 영원한 영생매 운만구족하고 운용무의하고 무예자재하고 자유자재한 바로 본분사라. 삶이요 인생이요 세상사요 세계사요 우주사요 법계사요, 바로 나의 나로 본바탕인 나의 실상과 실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성에도 저성에도 내가 길이니 마음대로 이성저성도 가고, 내가 길이니 지옥도 천국도 내가 가고 오고, 내가 길이니 사바 극락도 내가 가고, 삼천대천세계 그 우주법계 어느 곳에도 다, 다 나로 길이니 내가 마음대로 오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바로 나로서 따로 없으니 딴 것이 없으니 딴 일이 아니니 바로 내가 나로 집이. 우리가 보통 좋은 집에 살고 서울에는 집값이 올라가고 전국에도 집값이 올라가서 집 하나 장만하기 어렵, 어렵다고 다들 다들 한숨이요 아우성입니다만, 그러나 이 눈앞에 펼쳐진 아무리 좋은 집도 청와대도 뭐도 언젠가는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경허 스님은 삼천대천세가 다 당신의 집이 됐지만은 삼천대천세계도 때가 되면은 다 허물어, 무너지고 맙니다. 그 어느 곳에서 나의 안심, 인명, 내가 편히 쉴 수 있고 편히 잘 수 있고 편히 누릴 수 있는 집이 과연 이 우주법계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내가 나로 뿐이고 내가 다로 뿐이기, 내가 나로 뿐이기 때문에 내가 나로 다 나이기 때문에 내가 나로 딴 것이고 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나로 어떤 것도 들어올 수 없고 더할 수도 없고 때물 수, 묻을 수도 물들일 수도 없기 때문에 그 어떤 재앙에도 재난에도 그 어떤 폭탄에도 그 어떤 불길도 물길도 태풍도 그 어떤 가문명도 종교도 철학도 사상도 이는 그야말로 진보, 보수, 민주주의, 공산주의 그 어떤 것도 들을 수 없는 이 하늘이나 하늘의 가장 고귀하고 고전한 지구지순한 훌륭하고 거룩하고 성스럽고 무한 광명 감동 보배보주로 영원히 빛나는 바로 영생의 집이 영생의 나 자체가 바로 영급을 뛰어넘을 수, 뛰어넘어서 이 모든 일체 삼라만상 두둥을 뛰어넘었어. 그래서 세월 안에서나 세월께서나 삼라만상 두둥물 안에서나 밖에서나 항상 여여부동하게 항상 무한한 축복, 행복, 사랑, 자비, 은혜, 값이 가치 보람으로 자주로 자존으로 자강 자명으로 자위로 자인으로 자연으로 자강 자명 자성으로 스스로 주하고 있는 그것이 바로 스스로 나 하는 나라는 집이, 이 나가 바로 또한 무한한 세상을 다 안고 품고 무한한 세상을 다 나 안에서 쓰고 펼치고 응하고 누리는 것이니 바로 나, 다, 다 나의 세상이요 또한 어떤 것에도 다 내가 나로 사는 삶이니 이승도 저승도 지옥도 천국도 사바도 극락도 유생도 무생도 유정도 무정도 범무도 성인도 다 중생도 부처도 다 내가 나로 다로 사는 삶의 풍광이고 그야말로 진경이니 그야말로 진경산수이니 스스로 나다 다 나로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항상 스스로 본분사로 즐겁게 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썹들을 벌럭이니 우람마라 남발하고 콧구멍을 벌렁이니 마니보주가 쏟아집니다. 눈썹들을 벌렁이니 우람마라 남발하고 콧구멍을 벌렁이니 마니보주가 쏟아진다. 이, 이 선업, 이 법구, 이 도리를 저는 항상 즐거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 오늘 불조보록은 정법안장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홍진선사께 어떤 스님이 묻기를 어떤 것이 법에 어긋남입니까? 홍진선사께서 대답하시되 법은 어긋남이 없느니라. 어떤 스님이 다시 묻기를 어째서입니까? 홍련선사께서 대답하시되 나 다 그대로라. 어떤 스님이 크게 깨달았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시고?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그대가 둥근 달로 빛나구나. 송월하기를 언제나 지는 대로니 진이요 진여요 언제나 나툰 대로니 실상이요 언제나 쓰는 대로니 해탈이요 언제나 누리는 대로니 극락이구나. 아, 어떤 분이 어떤 것이 법입니까? 하고 이 영웅이한게 묻기를 구구는 팔십일이니라. 어째서 그러합니까? 딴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대답한 적이 있습니다. 구구는 팔십일, 거꾸로 하나 바로 하나, 구구는 팔십일이다. 꼭 안팎으로 꼭 맞고 좌우로 꼭 맞고 전후로 꼭 맞고 어디에도 꼭 맞는 것이 구구는 팔십일이요. 그것이 법이요 견성이요 성불이요 본불이요 도요 연기요 인가요 윤회요 육도요 바로 실체요 실상인 것입니다. 이 구구구는 팔십일을 내가 항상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것이 항상 일구라, 즉 구구는 팔십이가 되는 것입니다. 또는 구구는 팔십일이 앞뒤로 좌우로 안팎으로 꼭 맞기 때문에 어느 것도 어느 누구도 조사도 부처도 어떤 문명문화도 엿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떤 것이 항하구나 하고 물으면 바로 구구는 팔십이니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평상문화, 평상, 일상사 바로 그대로 이대로 저대로 흥대로 저대로 스스로 도고 실리고 법이고 성불법으로 돌아가는 것은 그야말로 평상구 상식적으로 봐도 구구는 팔십일이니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어저께 우리가 결제를 했는데 우리 조경, 종경, 진재, 건스님께서 항상구, 항하구에 대해서 항상구, 항하구를 알아야만이 조불조사와 함께 어깨를 나누며 인천의 스승이 되어서 자유자재로 누리, 누릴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향상구, 항하구, 평상구. 이 평상구는 말씀하지 아니했습니다만은 이 상구를 물론 일구, 이구, 삼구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만은 본 우리 진리 그 자체를 어떻게 쓰느냐에 어떤 어, 여건에 상황에 따라 응해서 저는 따라서 일구, 일구, 삼구를 나눕니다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법신불 청정것을 미로자나불 모신 노삼을 천배가진 석가모니불 함께하는 것을 삼신불처럼 우리는 항상 스스로 바탕과 그 바탕이 운만한가, 그 바탕이 자유자재로 물들이신 나툰가, 즉 바탕과 바탕의 청정함, 바탕의 운만함, 바탕의 낫, 하심, 나툼, 이것을 우리는 삼신불로 또 스스로를 함께 일상사 항상구로 평상구로 향하구로 우리가 누리게 되고 누릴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쉽게 다가서자면은 어떤 것이 향상공구 구구는 팔십이이니라. 어떤 것이 평상공구 구구는 팔십일이니라. 어떤 것이 향하공구 구구는 팔십이니라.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즉 구구는 팔십이, 향하구와 구구는 팔십일이요, 또는 평상구로 구구는 팔십이요, 향상구로 구구는 팔십이요, 향상군 구구는 팔십이, 이가 평상구인 구구는 팔십일이요, 또 항하구인 구구는 팔십이다. 이 삼구가 다 함께 같이 어우러서 같이 바로 일상사 평상심으로 또 그야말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보다도 산을 세우고 물을 펼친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산은 푸르고 물은 흘러간다. 그보다도 더 우리가 더 능동적으로 긍정적으로 자유자재하게 대기 대용으로 활발하게 곱게 대하고 탕탕하게 자기가 온 다로 온다를 나로 자유자재 쓰는, 즉 내 인생 내 세계 법계 우주를 본, 한 본바탕에서 본바탕의 종류도 틈이 없이 움직임 없이 물틈이 없이 내 본바탕을 세우고 응하고 펼치고 우리는 이런 스스로의 확고한 활발발한 대기 대용 항사 묘용의 스스로 법물사, 법문사, 일상사가 또 그것이 항상구, 평상구, 항하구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한 입장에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산은 푸르고 물은 흘러간다. 그보다 더 산을 세우고 내가 산을 세우고 내가 물을 펼친다. 즉 내, 즉 고기는 물로 보내고 새는 숲속으로 보낸다. 이렇게 각자 그 본바탕으로 되돌아가 무한한 안심, 인명, 정법, 안장, 일반 요심을 각자 누릴 수 있어야 이것이 참으로 정법 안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 그래서 언제나 지는 대로니 진여요, 언제나 나툰 대로니 실상이요, 언제나 서는 대로니 해탈이요, 언제나 누리는 대로니 극락이기 때문에 무엇인지 내가 흥대로 지고 무엇이든지 흥대로 놔두고 무엇이든지 흥대로 쓰고 무엇이든지 흥대로 누릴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